못 말리는 남매중국어 시작!
둘, 셋.
好想你，好想你，好想你，好想你，
是真的真的好想你，不是假的假的好想你，好想你，好想你，好想你，好想你，是过里过里好想你，真的西北西北好想你，好想你。 얘들아 안녕.
안녕.
Hi. 你好。
你好。
오늘 우리가 배운 노래 정말 간단하고 쉽지 않았어?
네, 엄청
그지 그지. 꼬리꼬리 시베시베 이거는 사투리야. 우리 한국어에도 다른 지역에 가면 사투리가 있죠? 경상도에 가면 어떤 사투리를 쓰지?
뭐하노?
그렇지. 그런 사투리도 중국어에 있는 거야. 시베시베, 그다음 꼬리꼬리.
꼬리꼬리.
매우, 정말 이런 뜻이에요. 나는 보고 싶어. 나는 네가 너무너무 보고 싶어. 이 말이에요. 그 말은 好想你라 그래.
너무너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好想你는 두 개 다가 아니라 세 개 다 삼성이에요. 우리 저번에 했던 거 잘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
삼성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지? 앞에 있는 성조가?
이성으로.
그렇지, 이성으로 바뀌죠. 근데 오늘은 好想你는 好 삼성, 想 삼성, 你 삼성, 따단. 삼성이 세 개나 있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好想你，好想你。
땡! 어, 지원이! 오, 맞았어. 앞에 있는 부분은 이성으로 하되 맨 앞에 있는 거는 거의 소리가 안 들릴 정도로. 好想你. 그렇지. 好想你.
한국어로.
好想你. 빨리 하면? 그렇지. 중국 사람이 말을 할 때 好想你라고 하지 않아. 그렇지. 어렸을 때부터 배웠고 습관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앞에 있는 부분은 성조가 없다고 생각하고 好想你,好想你 해보세요.
好想你，
好想你.
好想你。
맞았어. 오늘 가장 중요한 게 이 好想你라는 거야. 없어! 배울게. 그 다음에 중간에 있었던 건데 나 정말 정말 보고 싶어요. 그 정말이란 뜻.
정말 정말
한자. Oh my god.
소리는 별로 안 난다.
만남중
참진.
참진.
참진. 가짜는 뭘까? 가짜는 거짓, 가.
거짓. 가.
거짓, 가.
참.
진. 참진, 거짓, 가.
아, 거짓.
중국어로 조금 비슷해. 진짜라는 중국어는 真이라고 해. 일성. 真. 근데 엄마 발음을 들어보니까 혀가 어떻게 됐을 것 같아?
혀를 위로.
혀를 말아서. 그렇지. 真. 왜냐면 H라는 병음이 또 들어가요. H 들어가기 때문에 真 일성. 중국어는 저번에 뭐라 그랬지? 한 글자라도 길게 真 해서 真. 그렇지. 真的. 요번에는 반대로 가짜. 가짜는 삼성. 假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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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배운 거는 여기까지야. 그렇게 많지가 않아.
끝이에요?
好想你랑 진짜 真的. 그 다음에 가짜 假的.
假的.
이거밖에 없어. 계속 들려. 그리고 이거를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한테 우리 해볼까?
만남 중.
할머니 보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할까?
好想你.
그렇지. 희연이는 그러면 아빠 보고 싶어요.
爸爸好想你.
爸爸.爸爸好想你. 그렇지. 그럼 또 뭐 있지? 할아버지.
爷
爷好想你.
그렇지.
好라는 앞에 있는 거는 성조 넣지 않고 하는 거예요.
好想你.
잘할 수 있지요?
네.
그러면 이번 주도 이 好想你라는 세 글자를 잘 기억하면서 다음에도 얘기해 주세요. 열심히 공부해서 오도록 해요.
오케이. 오케이.
下次再见。
下次再见。